옆에 각자 이웃 옆에 살고 있습니다. 임망제자입니다. 그리도 오시고 밤새도 소사 혜성이 얼마나 불쌍하고 불쌍한 자손이 것인가. 가자 지켜주고 가자. 백성이 잘 받으자. 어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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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수야.
할머니! 할머니! 하얀색 옷 입고 있는 할머니.
할머니셔.
할머니.
어디서 오셨는지 어떤 분이신지.
얘가 너무 서럽게 혼자 울어서, 아휴, 너무 울어서 내가 지켜줘야 될 것 같아서 왔어.
네, 그러면은 그냥 왔다 가실 거야. 네, 어떤 할머니예요?
불사 할머니.
불사 할머니. 그러면 불사 할머니 어떤 옷을 입고 오셨는데 불사 할머니라고 하시는 거야?
하얀색 옷.
네, 그러면은 불사 할머니 오셔서 어떤 역할을 해주실 거예요?
예, 지켜주고
네.
우리 집안 사람들 안 아프게 해주고. 하얀 말 타고 왔어.
네.
하얀 말 타고, 아, 파란 옷 입고 왔다.
네. 어디서 오셨어요?
남쪽에서, 하늘에서, 하늘에서.
어디서 오셨어? 하늘에서. 네, 맞습니다. 하늘에서 하얀 말 타고 혼야배 백마장군 오시고 자 갑시다. 기본적으로 신기 있다, 신기 있다, 신기 있다. 첫 번째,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택해야 돼요. 그 대신이 숨은 대신이냐 분리 대신이냐. 숨은 대신은 사람 뒤에 숨어 있습니다. 뭘 말해주고 무엇을 알려주겠습니까? 하지만 분리 대신은 우리 사람 앞에, 제자 앞에 딱 앞에 나서서 불려주시고 점사를 봐주십니다. 또 하나, 신기가 있다는 걸 알고 또 몰랐다 하더라도 나중에 알았을 때 나도 모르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스펙이 크게 있다 하더라도 그것들 모두 다 필요 없다. 나는 그냥 무당의 길로 가고 싶다. 나는 무당되면 행복할 것 같다. 라는 마음이 들어야지만 무당을 할 자격이 분명히 있다.